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의 크신 능력을 의지합니다. 나는 주님께 순종합니다. 왕의 왕 되신 주님께. 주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방패 되시니 어떤 것도 나는 두렵지 않네. 마음이 아파 눈물 날 때도 주님 사랑 날 위로해. 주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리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밖에 있는 나무는 어느새 빨간 옷, 노란 옷을 알록달록하게 갈아입었어요. 벌써 가을이 되었네요. 어느새 우리 친구들도 한 해가 지나 키도 이만큼 크고 손도 이만큼 커지고 마음도 이만큼 자라가고 있어요. 이번 주일은 조금 특별한 주일이에요. 무엇이 특별하냐고요?
바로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추수감사 주일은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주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감사해요 라고 누구에게 말해본 적 있나요? 고마워 라고 할 때 어떻게 말하면 더 고마운 마음을 가득 담아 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나의 감사한 마음을 더 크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음, 하트를 뿅뿅 쏘면서? 아니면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감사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도 풍성히 감사하는 제자가 되기로 해요. 자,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슝슝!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먼저 읽으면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을 따라서 읽어보아요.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짜잔! 여기는 가나안 땅이에요. 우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아, 정말 좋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그러나 기쁨도 잠깐이었어요. 아, 이곳은 지금까지 우리가 살던 곳과 완전히 달라요. 그러게요. 여기 사람들은 농사를 짓는데 우리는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두 손 꼭. 하나님, 저희가 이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뚝딱, 뚝딱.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막을 짓고 집도 지었어요. 휙, 휙. 이스라엘 사람들은 씨를 뿌리고 포도나무를 돌보았어요. 째깍, 째깍. 시간이 흘렀어요. 포도밭에 우와, 포도가 탱글탱글 열렸네요. 또 들판에 곡식이 가득가득 열렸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그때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곳에서 나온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셨어요. 또 이웃과 함께 나누며 즐거워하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정성껏 예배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막에 모였어요. 하나님, 우리를 이집트에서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광야에서 배고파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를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시고 좋은 열매와 곡식을 거두게 하시니 감사해요. 보송보송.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일 먼저 태어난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차곡차곡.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장 잘 익은 첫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탱글탱글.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장 좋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조물조물. 이스라엘 사람들은 음식을 만들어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웃들을 찾아갔어요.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셨어요. 함께 나눠 먹어요. 덩실덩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열매와 곡식들을 이웃들과 나누며 함께 즐거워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의 기쁨을 이웃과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똑똑똑, 혼자 사시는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쌀 가져왔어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똑똑똑, 몸이 아픈 할머니예요. 할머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따뜻한 호박죽을 가져왔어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할머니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네요. 똑똑똑, 옆집에 사는 아주머니예요. 아주머니, 추수감사주일 맞이해서 빵을 가져왔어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주머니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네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웃과 함께 즐거워하기로 해요. 하나님께 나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먼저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고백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더 큰 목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와, 좋아요. 잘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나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이웃과 함께 즐거워해요. 그것이 추수감사 주일의 진짜 의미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과 즐거워하는 감사의 제자 될 수 있겠죠? 항상 감사하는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두 손을 꼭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첫 열매를 드리며 감사했어요. 그리고 이웃과 함께 즐거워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과 함께 즐거워하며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마음과 정성을 담아 이 예물 드립니다. 저희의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특별한 주일이에요. 바로바로 추수감사 주일!
우와!
후후! 우리 친구들은 어떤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있나요?
음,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바로바로 감사 제목 찾기 활동! 이 활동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먼저 이 활동지랑 같이 요렇게 네 가지 보물이 적혀있는 종이가 있어요. 가정에서는 이 종이를 먼저 사 등분 해주시고 나서 이 종이를 잘 접어서 집안 곳곳 숨겨주시면 됩니다.
잠깐! 그동안 우리 친구들은 두 눈을 꼭 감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집안 곳곳에 보물을 다 숨기고 나면 그때서야 두 눈을 뜨고 곳곳에 있는 보물을 찾아주면 돼요.
우와, 그런데요, 각각의 보물에는 미션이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보물을 찾고 이 미션을 수행해야 다음 보물을 찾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고마워요 미션에는 감사한 이웃에게 고마워 말해주면서 선물을 주는 미션인데요.
어.
우리 친구들 같이 들어있는 이 초콜릿 두 개 받았죠? 이 초콜릿 하나는 우리 친구들이 맛있게 먹고 하나는 이웃에게 고마워 하면서 전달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물을 다 찾게 되면 여러분에게 특별한 선물이 있어요.
우와,
후후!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우리 이제 준비됐나요? 다들 감사 제목 찾기 활동하러 고고!